음, 그래서 약간 난 아쉬워. 저기요, 그 하늘 달님 애교 감사합니다. 뭐가 듣고 싶으세요? 추천만. 아, 진짜. 사십칠, 사십칠, 사십칠. 아!
녹주 오빵, 나 오빠 좋아. 귀요미는 나야. 오빠 뿌잉뿌잉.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킹. 오빠 우리 매일매일 꼭 나 보자.
그 누군가랑 이야기를 좀 하고 왔는데요. 엄마 진짜 너무해. 응, 미워. 꼭 반님도 반님의 부모님이 애교를 쓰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. 꼭! 아, 왜 우리 엄마만! 쵸키님 어머니가 애교하는 거 보시는 거구나. 아니요, 그게 아니라 애교를 썼어요. 씨, 나, 나, 나 내일 아침 안 먹어. <laughs> 나 내일 아침 안 먹어. <laughs>